어머, 진짜? 아니, 무슨 대화를.
여보세요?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? 아, 누나한테 얘기하라고. 아, 답답하네 진짜. 아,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면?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해요? 아, 그만 좀 하시라고 좀. 아, 엄마 뻔히 사정 알면서 좀 이래요? 아, 어떻게 하라고 그럼 그걸. 아, 그걸 매번 저한테 얘기하면 어떻게 하라고요?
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어째서 못 드린 건데요. 아니 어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, 어머니. 아니 저희가 무슨 꿍쳐놓고 무슨 숨겨놓고 안 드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, 어머니. 예. 아니 못 드린다는 게 아니라. 예. 아, 회사에서 못 보고 있었어? 아, 왜 전화를 그렇게 받아? 아주 나랑 좀 친절하게 받겠구만. 참. 아, 전화 좀 친절하게 받아. 그게 그렇게 어렵니? 응? 아, 뭐? 아유, 아들이 돼가지고 전화 한 통을 제대로 안 하고. 아유, 나 같아도 세상에 속상해서 내가 못 살겠다. 아유, 답답해, 답답해. 아니, 어머니가 오죽했으면 이 시간에 전화 주셨을까. 아유, 당신은 진짜 그게 잘못된 거야. 알아? 아, 그만하라고! 힘들어서 그랬나 봐요. 오늘 회사가 피곤해서. 아, 예. 네, 어머니 저녁 드셨어요? 예.
엄마!
아유, 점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. 네?
왜 이렇게 늦었어? 아유, 왜 이렇게 늦었어?
아, 네.
벨소리 못 들었어?
아, 어머니 어쩌죠. 근데 저희가 이번 달에 대출이랑 조건이 좀 힘들어서.
TV부터 좀 꺼. 어머니, 뭐 하고 계셨어요? 내 새끼가 요새 몸이 허한 것 같아서 내가 보양탕 끓이고 있었어.
뭘 끓인다고?
저 개새끼가 어찌나 주저대든지 아주 그냥 시끄러워가지고 못 살겠어 내가. 이참에 아범 몸보신도 좀 하고.
엄마, 우리 집에 개가 어딨어?
어머니께선 중증의 인지장애에 해당되는 치매 소견이 있습니다. 기억에 대한 장애도 있지만 과거 없었던 난폭한 행동, 불안증 등을 보일 수도 있으니 잘 보살펴드려야 하고요.
1956년, 7년대에 만들어진 것들입니다.
요양병원 입원을 권해드립니다.
뒤에 지어진 거고 저게 지금 영상으로 보여주는 모든 것들이 만들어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